안녕하세요. 알찬댁입니다. 김이 모락모락 나는 나만의 시루떡을 만들어 보았는데요. 정말 쉽고 아주 맛있었습니다. 보송보송 분이 나는 팥 삶는 방법과 시루떡 만드는 방법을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게요. 재료는 아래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세요. 일자 배꼽이 예쁜 국산 붉은 팥이고요. 이백 밀리리터 컵 기준으로 한 컵 넣고 다시 팔 부 정도 넣었습니다. 깨끗한 물에 두세 번 씻어서 따뜻한 물에 담궈 하루 동안 불려줍니다. 이렇게 두 배 이상 불어난 팥은 전기밥솥에 넣어줄게요. 충분히 통통해진 팥에는 물을 많이 넣지 않고 좀 자작하게 부어주세요. 소금 이분의 일 티스푼과 신화당은 사분의 일 티스푼을 넣어주면 달콤하고 분이 나는 팥고물이 됩니다. 전기밥솥에 잡곡을 눌러서 사십 분간 푹 익혀주세요. 냄비에도 삶아봤는데 전기밥솥에 삶아주면 보송보송하고 분이 나는 것이 훨씬 더 부드럽고 맛있었어요. 설탕 대신에 신화당을 넣고 팥을 삶아보세요. 질척임 없이 달콤하고 부드럽습니다. 한번 먹어보니까 뽀얗게 보송보송 분이 나는 팥고물이 너무 맛있습니다. 깨가리 방망이로 통팥도 남겨두고 좀 성글게 빻아줄게요. 앞으로 떡고물을 만들 때는 꼭 이 방법으로 만들어 보세요. 백 점짜리 대만족하실 겁니다. 건식 찹쌀가루는 이백 밀리리터 세 컵 넣고 맵쌀가루는 한 컵을 넣어줬어요. 건식 찹쌀가루는 물을 한꺼번에 넣지 않고 조금씩 넣어가며 섞어줍니다. 한꺼번에 물을 많이 넣게 되면 물 조절에 실패할 수 있어요. 저는 물을 총 이백십 밀리리터 넣어줬어요. 골고루 잘 섞어서 손에 한번 꽉 잡아보세요. 잡았을 때 모양이 잡혔다가 풀어지면 잘 된 것입니다. 이제 쌀가루를 손으로 비벼줍니다. 손바닥에 땀이 날 정도는 아니지만 수분이 골고루 섞어지게 잘 비벼주세요. 꽃소금 삼분의 이 티스푼과 설탕 이분의 일 컵을 넣어주세요. 떡도 간이 맞아야 맛있답니다. 간을 섞어서 바로 하는 것보다 체망에 한번 걸러줍니다. 한 번에 많은 양은 울화통을 유발하니까 적당히 덜어서 해주세요. 사실 체망에 거르는 게 좀 귀찮은 일인데요. 약간의 번거로움이 떡을 부드럽게 해준답니다. 떡을 이 단으로 만들 거니까 눈대중으로 대충 반을 나눠줄게요.
팥고물은 대략 삼 등분으로 나눠줍니다. 찜기에 젖은 면보를 바닥에 편안하게 깔아주세요. 면보 위에 설탕을 살짝만 뿌려주면 떡이 잘 떨어집니다. 구수한 팥고물은 삼분의 일 등분 나눈 것을 편편하게 깔아줄게요. 쌀가루도 절반을 나누어서 편편하게 펴줍니다. 팥고물 삼분의 일 분량을 올려서 잘 펴주시고 남아있는 쌀가루 절반도 올려서 펴줍니다. 도란도란 가족끼리 둘러앉아서 떡을 쪄서 먹으면 얼마나 맛있겠어요. 마지막으로 남아있는 팥고물을 올려줍니다. 손으로 잘 펴주시고 젓가락으로 쓱 다듬어 줄게요. 시루떡이 촉촉하게 쪄지려면 숨쉴 구멍이 필요합니다. 떡이 익으면서 구멍이 다 메워지니까 여러 군데 푹푹 찔러주세요. 이제 옷깃을 여미듯 면보를 잘 싸줍니다. 물은 일 점 사 리터 부어줬어요. 떡이 쪄지면서 수분이 많이 날아가니까 넉넉하게 부어줄게요. 찜기를 올려주고 강불에서 이십 분, 중불에서 이십오 분 푹 쪄줍니다. 떡집에서 났던 그 구수한 냄새가 저희 집 주방에도 가득합니다. 사십오 분 푹 쪄진 시루떡은 접시를 덮어서 뒤집어주세요. 떡에 붙어있는 면보가 잘 떨어지게 하려면 물을 저처럼 살짝씩만 묻혀주세요. 붙지 않고 아주 잘 떨어집니다. 접시를 한 번 더 뒤집어서 자세를 잡아줄게요. 적당히 달콤하게 간이 딱 맞아서 시루떡이 아주 맛있답니다. 방앗간에 가서 습식 쌀가루를 사려면 좀 귀찮잖아요. 건식 쌀가루도 쫀득하고 맛있게 가능하답니다. 하루가 지나도 말랑한 시루떡 만들기는 아주 쉬워서 추천드리고 싶어요. 시청자분들도 맛있게 드시고 항상 건강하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